아, 예, 본주님, 아유, 반갑습니다. 네, 봄봄님 캐릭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한테 캔라우엘 패키지 오픈과 악세러쉬를 맡겨주셨는데, 와, 이게 뭐야? 야, 대박이다, 이거. 야, 축하드립니다. 구완티가. 야, 개쩐다, 이거. 어, 뭔 일이야, 이게. 어, 영웅티 여섯 번 도전하고, 카드팩 까고, 빛 완반, 빛 완반이 어딨지?
해신검님 추천 감사요.
아, 신성한. 아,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강화도전도 깔끔하게 하는 거고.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좀 떨리는데요. 이거 오픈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죠? 드다가, 지금 우리 형님이 드다가 어딨죠? 자, 일단 상점부터 가볼게요. 자, 요거거든요, 요거. 아, 이번에 이거 추고림 사셨네. 이거 그거 아니야? 오림 주문서. 아, 맞네. 오림 주문서. 야, 이걸 사셨구나. 야, 진짜 이거 팔아먹는 거 개토악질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죠. 대포팩. 아, 이게 드다가 지금 안 껴있어가지고, 씨. 가성비가 떨어졌어. 자, 이렇게 좀 오픈을 좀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패키지는 전부 다 변신으로 가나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형님. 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요, 진짜로. 그럼 이것도 어차피 그냥 픽업팩 만드는 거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버릴게요, 형님. 두 개 사신 거니까.
김범진님 구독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형님. 구독 너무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게 상급팩을 먼저 까야겠네. 변신으로 싹 다 가신다고 하셨으니까 신비팩도 변신으로 가고, 어, 개돼지팩도 변신으로 가고. 자, 그러면은 상급팩을 먼저 후루룩 까볼게요. 여섯 개. 이거 어차피 빨간색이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빨간 색깔 하나 딱 튀어 나올 리가 없죠.
아시엘나무님 추천 감사요.
감사합니다, 형님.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비팩도 시원시원하게 오픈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딱, 아유, 진짜 썩을 놈들 진짜 파란색을 좀 한, 한두 개는 줘야지. 하라고 있어. 역시 징징거려야 됩니다. 내놔, 내놔. 파란색 내놔, 썩을 새끼야. 어, 그렇지. 하나씩은 줘. 어, 그래, 그래. 나쁘지 않아. 아싸리 컬렉을 줘. 제발. 아이씨. 빨간색도 줘, 그냥. 아이씨, 안 주네요, 빨간색은. 자, 이제 요거 까볼게요. 이거 대포로즈의 변신카드 상자. 자, 여기에서 이제 빨간 색깔 나오면 싸비득이거든요. 자, 확률은 일 퍼센트입니다. 누를게요. 파란색 홀리 매지션 없으면 개이득이고요. 착. 하인의 나이트. 아, 확률 높은 새끼들만 나왔어. 어, 컬렉션! 쩔었습니다. 명중 가져가고요. 아, 이거는 아니네요. 자, 이제 개돼지팩 오픈입니다. 여섯 개에서 영웅 하나 혹은 두 개 나와줘야 됩니다. 아니면 아싸리 전설. 까비.
오, 번개 쳤다. 빨간 번개. 아, 아이씨, 넘어갔다. 까비. 야, 한 번만 주라. 아, 솔직히 빨간색 한 개 정도는 줄 수 있잖아. 그렇지. 어, 어, 아, 좋았어. 그래, 하나는 줘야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정도 까는데 지금 안 나와?
달빛소년 제트님.
하나만 더 주라. 군터 줬으니까 이제 친구 대포로주도 하나 줘라. 너무 디테일한 주문이었나? 야, 빨간색 아무거나 줘봐 일단. 아, 야, 이걸 안 주네요. 좀 아쉽네요. 이번에 피거팩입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빨간색이 나오면 일단 컬렉션이기 때문에 무조건 수합이득이거든요. 나오기만 한다면. 근데 얘가 진짜 더럽게 안 나오더라고. 예, 뭐 이런 식이더라고요. 마지막 피거팩입니다. 아, 제발 하나만 줘. 빨간 색깔 진짜 많이 안 바랄게. 한 개만 주라. 모두 확인! 아우 씨, 녹차 썩을. 자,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얜 조졌고요. 자, 이게 영웅티 제작을 이제 해봐야 되는데, 장비에 티셔츠, 아, 이거를 만드는 건데 이게 상자를 까가지고 도전을 해야 되거든요. 확률이 십 퍼센트고. 어. 자, 까서 제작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게 떠야 되는데. 아니 근데 무슨 씨 영웅티도 진짜 확률로 해놨냐? 어? 졸라 이거 얼탱이 없지 않아요, 형들? 아니 그냥, 아니 확정으로 만들어지게 해주면 어디가 덧나냐고. 근데 여섯 번 안에 뜨면 이득이에요. 한 방에. 어, 실패. 두 번째. 붙어야 돼. 여섯 번 안에만 붙으면 되거든? 아, 이거 이미 천 개 먹었다고요? 많이 먹었네요, 형님. 이거 무조건 뭐 되겠네요, 이거는. 이미 드다를 천 개나 먹은 녀석이랍니다. 진짜 정 떨어지겠다. 어? 여섯 번 안에. 아, 야, 왜 이렇게 안 붙냐? 이미 천 개 먹었는데. 저기요! 성공! 아우, 진짜, 씨. 마지막이야, 이제. 제발! 야, 한 번만! 아, 야, 미쳤나? 와, 진짜 쌍욕 졸라 받고 싶어지는데 일단 참을게요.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뭐가? 악세 강화가. 네? 용만 지르라고요? 아, 이거를 그냥 질러달라고요, 형님? 아, 티셔츠 안 지르시고? 어, 이거는, 아우, 야. 어떻게든 좀 티셔츠를, 이거, 그 영웅티 만든 다음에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아, 돈 그만 쓰고 싶으시다고요? 무슨 마음인지 이해가 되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악세를 좀 볼까요? 하긴 이게 또 막 괜히 어? 구티 떠가지고 영웅티 막 만드는 데에도 돈 빨리면은 그것도 기분이 졸라 이상하지. 어, 형님, 아 이거 어차피 지르실 거면은 그냥 이런 거 지르면 안 되나요? 어차피 어? 확률도 비슷한데 아싸리 그냥 이걸 질러버려가지고 뭐 이동악세라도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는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 네, 그래요. 그게 낫지, 솔직히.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도전을 해봐, 이동악세를. 물론 날아갈 확률이 훨씬 높긴 높은데 그래도 이동악세 도전이 맞죠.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화살에 똥꼬 한번 찔려보면서, 예, 요런 자세로 아, 등이군요. 예, 등허리 찔리면서 한번 도전해볼 건데요. 축오림부터 할게요. 이거부터. 근데 여기는 솔직히 확률이 좀 높은 편이어가지고. 근데 형님 그 오림 안 하셨나요? 이거 오림 증표 가지고 상자 몇 개 만들어서 좀 적당히 올린 다음에 하는 게 낫지 않나? 아예 안 만드셨는데 열세 개 그냥 다 만들겠습니다, 형님. 이게 일반으로 사까지는 노려보는 게 맞아요. 그러고서 그 이후에 축을 쓰는 게 훨씬 잘 먹히기 때문에 바로 다 깝니다, 그냥. 오케이, 여기 축 하나 더 나왔어요. 나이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한번 질러 볼 건데 삼이나 사까지 갈 겁니다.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 까비. 딱.
Nope.
아니, 이게 떨어진다고?
Nope.
이러, 어? 아니, 이게 손이 씨발 썩었나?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니, 미쳤나? 아니, 어떻게 이에서 일이 되고 일에서 영이 되냐? 이게 이런 쓰레기 손도 없네. 이 되고. 아, 야, 삼. 야, 아니, 잠깐만.
Nope.
이게 미친. 아니, 이건 아까보다 오히려 안 좋아졌어. 아, 짜증나네, 진짜로. 아니, 이 새끼들 이거 너프 시켰나봐, 확률. 아니, 패치 전하고 이거 너무 다른데, 느낌이? 아, 왜 이렇게 잘 내려가? 원래 거의 안 내려가지 않아요? <laughs> 아니, 잠시만. 아니, 열세 개를 발라가지고 백도 하는 경우도 있어. 야, 이게 뭔 일이야? 와, 어이가 없네, 진짜. 이것도 안 붙는다고? 야, 진짜 썩을. 아니, 사십오 퍼센트야, 임마. 야! 아이, 미, 아이, 미쳤나, 진짜. 아니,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로. 사. 야! 사! 그렇지, 붙었다. 졸라 안 붙네. 삼. 삼. 한 번 더. 사. 이거 지른다. 이십 퍼센트거든요? 한 번에 붙으면 돼. 아씨. 한 번만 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잠깐만. 오는 붙여야 되는데? 야, 진짜 적당히 해라. 아, 잠깐만. 이거 느낌 존나 쎄하다, 이거. 어, 다행이야. 아우, 오, 겨우 붙였네. 아니, 오 붙이는 게 이렇게 어려워? 어, 사. 자, 이번엔 붙겠지? 자, 아, 까비. 제발. 오케이. 아우, 다행이다. 와, 아니, 이게 뭐가 이렇게 어려워. 아, 말도 안 되게 졸라 어렵네. 자, 제가 아까도 이제 보셨겠지만은 쉬운 걸 되게 어렵게 하고 <laughs> 어려운 걸 쉽게 하는 사람입니다. 무슨 말인가 이해되시죠? 자, 이게 오에서 육 갈 확률이 삼 퍼센트거든요? 장수는 세 장이에요. 자, 가봅니다. 육 도전이에요. 과연 어려운 걸 쉽게 할 수 있을지. 가자. 자, 쓰리, 투, 원.
하, 어렵네. 옆에 거 가볼게요. 자, 갑니다. 아, 야, 진짜. 야, 삼 퍼센트 졸라 어렵다. 연타로 갑니다. 마지막 한 장. 으, 제발 한 번만 번쩍 좀 해주라. 아우, 씨. 자, 괜찮아요. 이거보다 다섯 배나 높은 인장 강화 도전입니다. 확률은 십오 퍼센트고요. 이동학세를 노리고 이제 질러보는 건데, 사실상 이게 뜨면 또 리세 캐릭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싸비득이거든요. 십오 퍼센트는 할만하지. 그죠? 가볼게요. 쓰리, 투, 원. 과연? 아우, 씨, 진짜, 씨. 와, 진짜 게임 졸라 어렵네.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아직 합성이 남았어. 생각해보니까 합성이거든요, 합성. 자, 그러면 두 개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도전이 목표. 어, 오른쪽 분위기 좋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메롱이냐 설마? 아, 오행그린이군요. 자, 슉, 슉. 어, 오른쪽! 어? 왼쪽. <laughs> 아, 네. 유니크 랜서로 니값 한번 해주고요. 중복 깔끔하게 두 장 딱 나왔어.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제물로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형님 그 뭐지? 부캐릭 들어가가지고 그 천상기사 좀 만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게 나온 거 전부 다 확정하겠습니다, 형님. 네, 알겠습니다. 군터부터 박을게요. 오케이. 데미지 쩔었어. 어, 명중 이 지렸다. 어, 많이 올라갔다. 어, 좋습니다. 자, 오행그린, 유니크 랜서, 천상기사 두 개 깔끔하게 확정을 때려주고 바로 이제 도전을 해볼 건데요. 떨리는 순간입니다. 예, 우리 형님 이제 하딘 탈출을 위해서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볼 건데, 재물부터 깔끔하게 마치고, 예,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재물입니다. 나오면 안 되죠, 이런 거 괜히. 아. 형님, 이게 지금 재물이 떴는데, 아, 야, 형님 마인드가 기가, 아, 물 들어올 때 빨리, 아, 네네네, 아, 시, 실수했다. 빨리, 빨리. 예, 물 들어올 때 빨리 가자고 하십니다. 자, 본주 형님이 번개는 칠 대 치는 거라고 빨리 좀 눌러달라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급하게 눌렀고요. 아, 이거 좀 늦었나? 씨. 약간 좀 멈칫했는데, 예, 좀 클릭 미스가 있어가지고. 본주 형님 마인드가 좋거든요. 이제 이런 분들이 떠요. 제가 또 옛날 별명이 뭡니까? 연타 전문가잖아요. 그죠? 자, 바로 가볼게요. 쓰리, 투, 원. 과연? 야, 한 번만! 하, 썩을 진짜 씨. 네, 형님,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중복 두 장을 뽑았거든요, 형님. 네, 그래서 얘네들 확정하시고 리세 한 번만 딱 더 하면은 한 번 더 도전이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오늘 맡겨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했고, 들어보겠습니다.